하나님의 종으로 오실 메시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대와 달리 왜 죽음이라고 하는 고통을 또 채찍질과 수염을 뽑힘과 침뱉음이라고 하는 그러한 고난을 통과해야만 되는가? 성경은 인간의 허물과 인간의 죄 때문이다. 여기서 말하는 허물은 늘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법을 넘어선 transgression, 넘어선 그 죄 때문에 우리 주께서 친히 우리가 사실은 감당해야만 되는 그 사망의 고통과 그리고 사람들로부터의 멸시, 우리의 지어낸 모든 죄들이 낱낱이 드러났을 때 사람들이 우리의 죄악을 보고 우리를 욕하고 우리에게 수욕을 주는 그 모든 것들을 예수님께서 친히 감당하시기 위해서 그 고통을 당하셨다. 단지 죽음만이 문제가 아니라 그 수난의 길을 가셨다. 그것이 1절부터 6절 말씀의 내용입니다. 왜 주님이 그렇게 하셔야만 하는가? 두 가지 선언의 내용 때문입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 이 두 가지 선언. 그것을 역전시킬 수 있는 유일한 방식은 대신 수치와 죄악을 감당해 내시는 것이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 아주 절망인 것입니다. 죄인이 아닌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죄의 결과는 사망입니다. 절망인 것이죠. 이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뭐냐? 그 죄악의 내용을 대신 감당해 주는 것, 그 길밖에 없었다. 왜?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킬 수 있는 그 길이 그 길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공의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죄를 지으면 벌을 받는 겁니다. 근데 그 벌의 내용은 사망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킬 수 있는 길은 그 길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공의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아들을 보내시기로 결정하셨다. 10절 말씀이 그래요. 여호와께서 그로 크러쉬 되기를, 뭉개지기를 원하셨고 그에게 그를 슬픔으로 보내기를 원하셨다. 질고라고 하는 건 뭐냐면 슬픔을 말합니다. 그로 하여금 슬픔으로 보내기로 작정하셨다.
그런데 아들만 그러신 것이 아니라, 아버지만 그러신 것이 아니라 아들도 그 아버지의 의도에 동의하셨다는 겁니다. 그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10절 말씀에 왜 속건제물이라고 하는 표현을 썼는가? 그 guilt offering인데, 이 속건제물의 특징은 배상입니다. 배상. 잘못을 했을 때 그것을 배상하는, 그것이 속건제물의 특징입니다. 예수님께서 속건제물로, 예수님이 속죄제로도 돌아가셨지요. 그리고 속죄제물로도 돌아가셨고 속건제물로도 돌아가신 겁니다. 그래서 구약에 여러 가지 제사의 내용이 있는 것인데 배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속하신 겁니다. 구속은 뭐냐? 리뎀션인데, 그 리뎀션은 그 노예 시장에서 노예의 값을 치르고 그를 자유케 할 때 사용되어지는 단어입니다. 그것이 리뎀션, 구속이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대신 죽으심이라고 하는 죄값을 대신 배상하심으로 우리를 구해 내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종이. 그래서 10절에 그 영혼을 속건 제물로 드린다면 그가 그 씨를 보게 될 것이며 그의 자손을 보게 될 것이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그런데 이 오실 종이 무엇을 내다본 거냐? 자신의 날이 길게 될 것이다. 부활에 대한 언급이 이미 여기 담겨져 있는 겁니다. 죽는다 할지라도 그렇게 자신을 내어주실 때에 자신의 날이 여전히 길 것이라는 것을 아셨고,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의 뜻을 성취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아셨다는 것이지요. 여호와의 뜻을 성취할 것이다 그랬는데 prosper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여호와의 뜻이 누구의 손으로? 자기의 손으로, 여호와의 종의 손으로, 여호와의 종의 손에 의해 성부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가 번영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확신하시고 그 길을 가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나아가실 때 그 인류의 죄를 대신 대속하시기 위해서 나가셨을 때 십자가 뒤에도 무엇이 있다? 그의 날이 영원할 것이며 계속 되어질 것이며 부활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분의 손 안에서 그분이 행하신 여호와의 종이 행하신 것 안에서 인류를 구원해 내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될 것이다? prosper할 것이다. 번영할 것이다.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내가 씨를 뿌리면 지금 뿌리고 있는데 어떻게 될 거다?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이 구약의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말씀으로 번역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때 아들은 또 여호와의 종은 침묵할 것이다. 왜? 이 길이 자의적인 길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놀라운 침묵, 자신을 변호하시지 않았죠. 나는 죄가 없다 이렇게 변호하시지 않았죠. 빌라도 앞에서. 그것이 7절 이하의 말씀인데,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도 자신을 위한 변호를 하지 않은 겁니다. 그 입을 열지 않을 것이다. 마치 도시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호주에서 털 깎는 장면을 보았는데 이게 깎는 것으로 우리 옛날에 바리깡 같은 걸로 이렇게 깎는데 살이 이렇게 찢깁니다. 그래서 피가 나요. 가죽이 이렇게 찢겨서 피가 나는데도 양이 소리를 안 내요. 참, 참 신기하다라고 할 정도로. 그런데 오실 여호와의 종이 침묵할 것이다. 그 침묵은 무엇에 대한 증거냐? 십자가의 길이 자의적이라고 하는 것, 의도하여 가신 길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증거로서 주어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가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갈 것이다. 그런데 그 세대 중에 그것을 바라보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그 누가 아, 저 사람은 우리들 죄 때문에 돌아가시는구나 라고 생각할 사람이 누가 있겠느냐? 아무도 없을 것이다. 정말 그러했지요. 동정하는 사람도 없고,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산자의 땅에서 끊어지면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죄들을 인함이라고 할 자가 누가 있겠느냐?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아무도 없을 거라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동의해 주는 사람 한 사람 없어도 그 길을 갈 것이다. 왜? 내가 의도하는 바이니까.
그렇게 나의 종은 자신을 변호하지 않을 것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될 것이다? 의인의 무덤에 장사 지낸 바 됨을 통해서 의인으로서 죽었다고 하는 사실을 내가 확증해 줄 것이다. 그것이 9절 말씀입니다. 그는 강포를 행치 아니하였고 자기 죄 때문에 죽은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니면 유대교인들에 의해서 그 어떤 것으로 인해서 죽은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시기를 받아서 죽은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본질적인 죽음의 이유가 그는 폭력을 행치 아니하였고 그 입에 속임도 없었지만 그 무덤이 악인과 함께 될 것으로 할당되어졌다. 처음에는 예수님이 나중에 누구의 무덤에 묻힐 것이냐? 악인들의 무덤에 묘실에 묻힐 것으로 할당되어진 겁니다. 그렇게 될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될 것이다? 그 묘실이 부자와 함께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왜 부자와 함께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에 묘실에 묻히게 될 것인가? 그것은 무엇에 대한 확증이냐? 의인으로서 죽었다라고 하는, 자신의 죄 때문에 죽은 것이 아니라고 하는 확증이 될 것이다. 이 두 가지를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는 무엇이지요? 침묵하는 것입니다. 의도적으로 가는 것. 악인의 무덤에 묻히기로 할당되어졌어요. 이미 다 결정이 됐어요. 그런데 그렇게 되리라고 했는데 놀랍게도 의인의 묘실에 장사 지내게 될 것이다. 그것을 통해서 그의 죽음이 내 백성의 죄 때문에 대신 죽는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내가 입증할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 오시기 전 700여 년 전에 예언케 하신 것입니다. 그것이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신존재 증명을 행하셨을 때 그냥 믿어가 아니라 이런 일들이 이루어졌을 때 이것은 신이 행하신 바가 아니냐, 이러한 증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믿지 않을 수가 있느냐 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교회는 성경이 지니고 있는 역사성에 대해서 말해야만 됩니다. 역사성. 신약, 구약과 신약의 이 연관성, 역사성, 약속과 성취, 이것이 없게 되면 그냥 윤리책인 것입니다.
11절 말씀에 보시면 그 오신 하나님의 종이 어떻게 할 것이다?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히 여길 것이다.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할 것이다. 자기의 지식으로, 성부 하나님과 공유하고 있는 그 지식으로 많은 사람들을 의롭게 할 것이다. 여기서 의롭게 할 것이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justify 할 것이다. 공의롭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죄 없다고 하게 하실 것이다. 우리가 죄 없다라고 하는 사면을 받게 될 때, 무엇으로 사면을 받습니까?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하여 대신 죽으셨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나의 죄를 위하여 대신 주셨다 라고 하는 사실을 받아들일 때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죄 없다 일컬음을 받게 되죠. 우리가 무엇을 행함으로 justify 되는 것이 아니라, 죄 없다라고 인정을 받게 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아버지와 나를 아는 것이 영원을 얻는 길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버지가 누구시고 아들이 누구신가에 대한 지식이 우리 자신을 구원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그 일을 감당하신 것입니다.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justify 할 것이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감당할 것이다. 죄에 대한 그 책임을 대신 감당하시는 것, 그리고 이것이 어떻게 이루어진 것이냐? 성부와 성자의 사랑으로, 이후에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 것을 세상에 알리심으로, 그 지식을 나누어 주심으로 그것을 이룰 것이다 그랬는데 정말 그렇게 된 것이죠. 오늘 우리는 누구냐? 그렇게 성취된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존재다. 우리가 마음으로 믿어 우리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고백하고 그 나의 주 되신 성자 예수님을 성부께서 보내셨다라고 하는 지식을 공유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지식을 공유하고 있는 이는 구원을 받은 겁니다. justify 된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기쁨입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된 것이냐? 결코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그 누구보다도 잘 압니다. 우리는 속건 제물로서 우리 주께서 우리가 지어낸 모든 죄들을 배상하심으로 자유케 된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생각할 때 아빠, 아버지라 이렇게 늘 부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10절 말씀처럼 우리는 그분의 손에 번영하고 있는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그 종이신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사망에 쏘는 것이 이미 끝났다. 우리는 영원히 살 것입니다. 약속대로. 그것이 우리의 확신입니다. 보이지 않고 우리가 소망하는 것으로만 지금 있지만 그것 역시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약속하신 바를 이루시는 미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의 대신 죽어주심이 이것을 이루었다라고 하는 감사와 기쁨, 그 기쁨에 근거한 우리들의 삶이기를 하나님 앞에 늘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